띄움 시공 시 초배 종류가 부직포, 아이텍스, 미즈바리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미즈바리, 물바름 시공에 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건설 용어가 일본어가 많은데요. 미즈바리도 그렇습니다. 미즈는 물이란 단어로 물을 이용해서 벽지를 띄워주는 도배 공법입니다. 예전에 부직포가 없었을 때 사용하던 방법인데요. 지금은 부직포나 아이텍스 사용으로 많이 시공하지는 않지만 일부 계속 시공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도 하고 있습니다. 실크벽지 폭이 백육 센티미터 기준으로 벽지 이음매 자리에 부직포를 바른 후 풀칠한 운용지를 부직포 위에 덮으면서 바릅니다. 벽지를 바를 땐 벽지 양옆 위아래만 풀칠후 나머지 부분은 물칠을 해줍니다. 부직포와 아이텍스는 벽지 반대 방향으로 시공합니다. 부직포의 장점은 초배할 때 시공 시간은 걸리나 벽지 바르는 시간은 단축됩니다. 천장에 부직포를 하면 시공자마다 다르겠지만 두 사람 이상이 필요합니다. 미즈바리의 초배 방향은 벽지 방향과 같습니다. 두 사람이 같이도 하지만 긴 장폭 초배도 혼자가 가능합니다. 저희는 벽은 아이텍스로 하고 천장만 미즈바리 시공하고 있는데요. 예전엔 천장에 띄움 시공은 부직포만 고집했습니다. 그러다 일당으로 다른 곳 지원일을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미즈바리 시공을 했었고 부직포의 아쉬움을 채울 수 있을 만큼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와서 그때부터 천장만 초배 방법을 바꿨습니다. 확실히 부직포에서 미즈바리로 바뀌면서 고질적으로 생기던 하자율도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가운데 기둥지는 부직포와 부직포 안쪽에 운용지가 붙어있는 배접지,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배접지는 너무 무거워 처지는 현상이 있어서 부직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페인팅 벽지 중 가장 고운 것으로 도배사 분들이라면 제일 싫어하는 벽지죠. 오늘의 현장은 주택인데 천장 높이가 낮습니다. 부직포로 시공했을 때 이음매 자리에 운용지 표시가 심하게 나겠지만 미즈바리는 표시가 덜 나고 벽지 건조 시간이 빨라서 부직포라면 말라야 아는 경우가 있는데 미즈바리는 그날 알 수가 있어 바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벽지 재단 시 양쪽에만 풀이 칠해져 나오기 때문에 꼭 몰딩 양쪽 끝과 조명 쪽에 십 센티미터가량 터치풀로 칠해줍니다. 부직포를 이음매 자리에 맞춰서 붙인 다음 풀칠한 칠십오 센티미터 초배지를 양옆으로 쓸면서 정리해주면 됩니다. 도배 기계 중에 한국 에이엠 에프 원 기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른 기계는 분사식인데 에이엠은 벽지가 물에 담겨져서 나오는 방식입니다. 벽지봉을 아래로 풀어주면 벽지가 눌려지면서 물에 담겨지는 방식입니다. 양쪽에 풀이 칠해지고 나머지 가운데 물칠하는데 나중에 이 물이 마르면서 떼어지는 도배 공법이죠. 가운데에 물이 없으면 나중에 이음매가 벌어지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칠해줍니다. 초배는 항상 충분한 시간을 두고 말려야 합니다. 천장의 조명은 절대 빼면 안 되고 그대로 해야 한다고 해서 그 상태로 하고 있습니다. 벽지 양쪽에만 풀이 있기 때문에 양쪽 끝에와 조명 주변에 꼭 터치풀을 발라줍니다. 터치풀을 칠할 때는 되도록 여러 번 칠하고 본드 양도 적어야 합니다. 본드의 양이 너무 많으면 마르면서 당겨지기 때문에 양쪽에 터치풀 바른 곳은 꼭 헤라로 빼줘야 벽지가 마르면서 당겨져 떨어지는 하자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미즈바리는 커튼처럼 처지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보통 그렇게 심하게 처진 곳을 벽지 제거해보면 정작 기둥지 초배가 없이 맨바닥에 붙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배 없이 붙어있어서 벽지만 처지니 더 확연히 보이는 거죠. 부직포는 하자 발생됐을 때 전체를 다 갈아야 하지만 미즈바리는 일, 이, 삼 이면 이번에 벽지를 교체할 수 있는 폭갈이가 가능하죠.
기존의 미즈바리 초배지를 재사용을 하려면 기둥지 안쪽에 부직포가 잘 붙어 있어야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미즈바리는 되도록 제거하고 다시 시공해야 하지만 부득이하게 사용하려면 풀칠한 곳과 물칠한 곳의 경계선에 벽지 뜯김 자국에 네바리를 바르고 꼭 운용지를 발라줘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운용지를 사용 안 하면 이음매가 집에 갈 때까지 계속 벌어집니다.